남보다 더 괴로운 형제에게 이제 이렇게 하세요. 형제, 자매 때문에 마음이 가장 깊이 다치신 적 있으신가요? 남이라면 잊어버렸을 일인데 형제라서 더 오래 마음속을 할퀴고 가지 않던가요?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서로 가까운 인연일수록 과거의 업을 더 깊이 갚는다. 혹시 지금 그 사람 때문에 마음이 괴로우신가요? 억울하고 미워서 밤에 혼자 눈물 삼킨 적 있으신가요? 그 마음을 부디 조금만 놓아주세요. 내가 품은 미움은 결국 다시 나에게 돌아와 또 다른 업이 되어 괴로움을 낳습니다. 미움은 미움을 낳고 내 마음을 가장 먼저 다치게 한다. 그러니 이제 조용히 나를 위해 내려놓아 보세요. 당신 마음이 고요해질 때 그곳에 복이 머물 것입니다. 더 깊은 이야기는 아래 영상에서 만나보세요.